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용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강릉시 왕산면 대기리에 위치한 조용하고 아늑한 하루종일 해가 잘 드는 전원 힐링지입니다. 총면적은 천이백구십삼 평이 되겠습니다. 앞에 보고 계신 가운데에 있는 토지가 되겠는데요. 어, 주변에는, 어, 강릉 대관령 정상 부분에 있습니다. 어, 대기리 하면은, 어, 팔백 고지 정도 되죠. 어, 그리고, 어, 낮과 밤의 기온차가 좀 있어서 약초라든가 과수원, 그리고 고냉지 채소를 주로 많이 하는 그런 지역입니다. 아, 본 토지 주변에는요, 워낙 지대가 높은 산이라서, 어, 양쪽 토지 좌우측으로 일급수 계곡물이, 맑은 계곡물이 흐르는데요. 보신 바와 같이 아주 청정 계곡입니다. 더 이상 위에 뭐 다른 건물이나 주택이 없어요. 산에서 그냥 내려오는 물이 토지 좌우측에 있습니다. 자, 본 토지까지 가는 데는요, 전기시설이 모두 다 돼 있고요. 어, 그리고 바로 옆에, 에, 외롭지 않습니다. 주택이 한 채 있습니다. 이 대길이만 하더라도 이제 고냉지 채소를 많이 하기 때문에요. 옆에 파란 거는 우사가 아니고 창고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저장 같은 거를 많이 하거든요. 농사를 많이 지시다 보니까. 아, 이 토지는 그 농림지역으로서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가 됩니다. 아, 토지 면적은 빨갛게 깜빡이는 이 부분이고요. 도로는 삼 미터 세멘트 포장도로 되어 있습니다. 대관령 거의 정상 부분에 위치한 고냉지 채소, 과수원, 어, 그리고 약초 재배, 전원주택 등, 어, 용도로 활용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농림지역은 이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죠. 단독주택, 농아주택 가능합니다. 농어가주택 하니까 굉장히 농민이 어렵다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이 토지가 벌써 천이백 평이 넘지 않습니까? 이 토지를 구매만 해도 농민이 되고요. 꿀벌 열 통, 뭐 일 년의 노-, 농사를 해서 간단하게, 어, 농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삼백 평 이상 해도 농민이지 않습니까? 어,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강릉시 왕산면 대기리에 위치한, 어, 총면적 천이백구십삼 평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주변에 산으로 둘러싸였고 하루 종일 해가 잘 들며, 아, 그리고 이곳은 전원주택, 과수원, 약초, 고냉지 채소 등, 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그런 부분이고요. 조용하고 귀농귀촌 또 건강을 위해서 사시는 분이라면, 어, 본 부동산을 추천해 주기가 좋습니다. 어, 산속이라고 외롭지 않습니다. 옆에 또, 어, 전원주택, 농가주택이 또 있고요. 또 전기 들어있고 주변에, 어, 또 농가주택이 있습니다. 외롭지 않습니다. 공기 맑고 아주 좋은 그런 부동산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어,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